오늘의 이슈입니다. 한국조경사회 울산시회가 시민정원사 교육생을 대상으로 정원 만들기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울산시가 이천십팔 년 행락철 안전사고 예방 및 칠 대 안전무시 관행 근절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성년의 날을 맞아 성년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돼 개장한 이천십팔 장미축제 현장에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울산 시민의 시정뉴스, 울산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한국조경사회 울산시회가 태화강 정원박람회 시민정원 부지에서 시민정원사 교육생을 대상으로 정원 만들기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조경사회 울산시회는 지난해부터 시민정원사 양성과정을 운영 중이며 이날 실습에서는 삼 기생 서른다섯 명이 세 개 팀으로 나누어 한평 정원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시민정원사 양성과정은 이론과 실습 교육으로 실시되고 있으며 조경 전문가를 양성해 공원과 녹지공원의 수목관리 등 지속적인 자원봉사 활동에 나서게 됩니다. 한편 태화강 정원박람회는 지난 사월 십삼일부터 구일간 태화강 지방정원 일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박람회 기간 전국에서 오십오만 삼천여 명이 방문했으며 울산시는 오월 중으로 산림청에 태화강 국가정원 지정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지난 오월 이십삼일 울산대공원 남문광장에서 울산안전생활실천 시민연합과 함께 이천십팔 년 행락철 안전사고 예방 및 칠 대 안전무시 관행 근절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울산시는 장미축제 방문객을 대상으로 캠핑장 이용, 산행 축제 안전수칙 등을 홍보했습니다. 또한 생활 속 참여와 실천운동을 확산하기 위해 칠 대 안전무시 관행 근절운동을 대표적인 안전문화운동으로 추진했습니다. 칠 대 관행은 불법 주정차, 비상구 폐쇄 및 물건 적치, 과속운전, 안전띠 미착용, 건설 현장 보호구 미착용, 등산 시 화기 인화물질 소지, 구명조끼 미착용 등입니다. 울산시는 크고 작은 안전사고의 위험으로부터 나와 우리를 지키기 위해 시민들 스스로 안전수칙을 지키도록 노력하고 고질적 안전무시 관행 근절을 위한 안전문화운동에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울산향교에서 성년을 맞이하는 청소년과 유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사십육 회 성년의 날 행사가 울산향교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 일 부에서는 유림회관 이 층에서 성년식과 성년례를 거행했고 이 부에서는 대성전 봉심, 마지막 삼 부에서는 다과회 등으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주례는 유림인 김윤철 장화자 원로부부가, 관자는 울산대 김보승 군, 계자는 울산대 박신영 양이 각각 맡아 진행됐습니다. 한편 성년의 날은 매년 오월 셋째 주 월요일 만 십구 세가 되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성인이 되었음을 축하하고 성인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일깨워주기 위해 마련된 기념일입니다. 올해 만 십구 세를 맞는 울산 지역 성년 인구는 총 만 오천십구 명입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 브리핑 라인 뉴스입니다. 울산시와 울산지방경찰청이 지난 사월 이십일일 준공 개통한 태화루 사거리 교통사고 위험지점 개선 사업의 일환인 중앙버스 정류장을 한 달간 모니터링한 결과 차량 엇갈림 해소에 따른 사고 위험 요인 개선과 혼잡 시간대 통행속도 증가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교통사고의 주된 요인이었던 좌회전 시내버스와 일반 차량과의 엇갈림 횟수가 시간당 이백 회에서 삼십 회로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약사동 제방 유적 전시관이 개관한 이래 일 년 만에 관람객 만 삼천 명을 넘는 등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개관 이후 매월 천 명 이상의 방문객이 전시관을 찾았으며 평일에는 울산 관내 초등학교, 유치원과 어린이집 위주의 현장 체험 학습을 위한 단체 관람이 많고 주말에는 가족 단위의 관람객이 주를 이룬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말에는 다양한 어린이 및 가족을 대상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지난해 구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생후 육 개월부터 오십구 개월의 어린이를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무료 지원 사업을 실시한 결과 칠십구 점 칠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칠십팔 퍼센트에 비해 일 점 칠 퍼센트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인플루엔자 사업 대상 보호자 천이백칠십이 명을 대상으로 질병관리본부에서 지난해 십이월 실태조사를 실시한 결과 팔십구 점 이 퍼센트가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는 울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천십팔 울산 장미축제가 열리고 있는 울산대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고 있는 울산 대표축제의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하도 좋다고 소문이 나서 와봤는데 역시 소문대로 볼거리가 많고 예쁜 장미들이 많습니다.
지금 해가 안 나는 날씨인데도 장미가 눈부실 정도로 너무 예뻐요.
그렇습니다. 올해 장미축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색색의 화려한 장미가 올해도 만개한 것은 물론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공연, 전시, 체험까지 더욱 알차고 특별하게 열흘간 구성됐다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시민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안 왔던 것 같고요. 몇 년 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음, 이제 더 꽃이 예뻐진 것 같아요. 다양해지고 꽃 향기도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꽃이 작년보다 더 많고 예쁜 것 같고 꽃향기도 참 좋아요.
꽃의 여왕, 장미가 울산시의 시화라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장미도시 명성에 맞게 화려하게 변신한 이곳은 시민들의 오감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어머, 아직도 올해 장미축제를 즐기지 못하셨다고요? 축제를 충분히 즐길 여유가 없으시다고요? 지금부터 이천십팔 장미축제를 방문한 시민이 직접 추천하는 깨알 정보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꽃으로 장식되어 있는 그 울타리 거기가 제일.
아이들도 그렇지만 저도 꽃 터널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사진 찍는 포토존도 많이 생긴 것 같고, 네.
전반적으로 다 아름답고 그래서 굳이 추천할 건 없고요. 많이 다니시면서 사진을 많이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아름다운 장미가 가득한 곳 때문에 어느 한 곳을 추천해주기도 어려워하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싱그러운 장미 향기를 물씬 맡을 수 있는 장미 터널을 가장 많이 추천해 주셨고요. 곳곳에 있는 센스 넘치는 포토존까지 잘 활용하셔서 많은 추억을 남기는 것도 추천해 주셨습니다.
지금 해가 안 나는 날씨인데도 장미가 눈부실 정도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색깔이 어, 이렇게 화려한 장미가 많은지 몰랐어요. 너무 예뻐요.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요. 아주 어, 날씨도 좋고 사람 좋습니다. 아주.
어, 조금 조금씩 기념품이나 체험하는 그런 부스들이 많이 늘어나서 좋은 것 같고요. 장미도 점점점 개체수가 좀 많이 증가하는 것 같아서 예쁜 장미를 많이 봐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열흘간 펼쳐지는 축제 기간에는 각 테마가 있는 음악회와 뮤지컬, 마술쇼, 인형극 등 매일 향기 가득한 장미원 특설 무대에서 아름다운 선율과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덕분에 연인 또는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는 가족들이 많다고 합니다.
어, 저는 처음 방문이긴 한데 아직까지 개선점은 잘 모를 정도로 장미 이쁨에 푹 빠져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조금 먼저 떨어진 꽃들이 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좀 이제 좀 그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조금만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은데 좀 더 많은 장미동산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주차 공간만 조금 더 많이 좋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시민들이 지금의 장미축제에 만족한다는 의견을 내주셨지만 주차 공간에 대해 가장 많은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그늘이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는 의견, 장미동산이 많았으면 한다는 의견 등이 있었는데요. 내년에는 이런 아쉬운 부분을 개선해 두 배로 더 즐길 수 있는 장미축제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 올해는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따른 선거법과 관련해 셔틀버스가 운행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에 울산시는 관람객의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울산대공원 남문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운행 노선을 기존 백육 번, 사백오십삼 번 외에 칠백사십삼 번을 신설 운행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더욱 편안한 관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는 이십칠 일까지 열리는 이천십팔 장미축제 꼭 방문해보세요. 문화와 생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시민이 생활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 제안과 도시디자인 사업 발굴을 위한 이천십팔 년 울산광역시 도시디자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울산문화재단에서는 울산 지역의 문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자 이천십팔 울산 지역문화 전문 인력 양성과정에 참여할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울산시립예술단이 이천십팔 울산 아트플러스 시민 참여 무대에 참가할 단체를 모집합니다. 춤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가득한 단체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울산엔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